네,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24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으로 드디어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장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굉장히 감격스러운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시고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말씀하셨던 그 언약이 오늘 본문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요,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십니다. 그 이끌어내는 지도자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세우셨고, 그 모세를 세우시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 백성을, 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며, 그 땅에서 다시 하나님 앞에 그 언약을 맺을 것을 이미 하나님께서 모세를 선택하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모든 민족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셨고, 나오게 하신 뒤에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으로 바로 들어가게 하신 것이 아니라 이 산으로 다시 부르십니다. 이 산으로 다시 부르셔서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 언약을 맺는 시간을 갖게 하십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출애굽기 19장부터 지금까지 계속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은 언약의 내용들을 계속 얘기하시고 십계명을 주시고 언약의 내용들을 주시면서 하나님과 함께 언약을 맺는 것이 무엇인지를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설명해 오셨습니다. 그 내용의 핵심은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거고 너는 나의 백성이 될 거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만드신 하나님께서 한 백성을 선택하시고 그 백성 가운데 거하시며 그 백성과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엄청난 일입니다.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고, 그 하나님께서 그들의 인생을, 그 민족을 이끌어 가시고 그 민족과 함께 하시겠다라는 약속을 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엄청난 일입니다. 저는 그 출애굽기 19장부터 계속 말씀을 전하면서 묵상하면서 생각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하나님이 무엇을 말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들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광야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 노예로 살 수밖에 없는 그들, 그리고 그냥 두면 광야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들인데, 하나님이 무엇을 말해도 이들은 예, 알겠습니다라고 수용해야 합니다. 그런데 언약의 내용을 보면요, 하나님이 그들을 정말 사랑하셔서 그들을 이끌어 가시고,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될 거고, 내가 너희를 보호할 거고, 내가 너희를 지킬 거야, 내가 너희와 언제나 함께 할 거야, 그러니까 너는 나만 섬기고 나만 바라봐라. 그리고 인간적으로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다 이야기하시면서 얘들아, 너는 너희의 부모를 공경해라. 여러분, 누구를 위한 계명입니까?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은 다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될 거야. 대신에 딱 하나, 하나님 앞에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청종하고 그 말씀을 따르기를 원한다 라는 것이 이 언약의 내용의 핵심들입니다. 그래서 언약의 내용들을 쭉 보면요, 하나님이 언약의 주체자이면서 우리를 위한 언약을 맺어주십니다. 하나님이 언약의 주체자면 하나님을 위한 언약을 맺어도 되는데 철저하게 우리를 향한 언약을 맺어주시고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될 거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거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 이 언약의 핵심입니다. 오늘은 그 언약을 맺는 과정에 대해서 나옵니다. 진짜 실제적으로 어떻게 언약을 맺게 됐는지를 하나님께서 보여주십니다. 언약을 맺는 단계는 총 세 단계로 구별이 됩니다. 세 단계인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부르심의 단계고, 두 번째는 언약의 말씀의 선포와 동의의 단계입니다. 세 번째는 언약의 피로 확증하는 단계입니다. 이 세 가지 단계가 이 언약을 맺는 단계입니다. 다시 쉽게 얘기해서 하나님이 먼저 부르시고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그 말씀을 낭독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들이 동의를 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런 다음에 언약의 피로 그들과 하나님과 그들이 언약을 맺었다라는 증표를 삼는 이 단계로 구별이 됩니다. 이 세 단계를 간단하게만 오늘 말씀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절 2절 같이 한번만 읽어보겠습니다. 1절 2절입니다. 시작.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70명과 함께 여호와께로 올라와 멀리서 경배하고 너 모세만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오고 그들은 가까이 나아오지 말며 백성은 너와. 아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인 나답과 아비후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 이스라엘 장로 70명을 데리고 당신이 계신 하나님이 계시는 시내산으로 올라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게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모세와 아론과 그리고 그 아론의 자손들, 제사장을 대표하는 이들이죠. 그리고 이스라엘의 장로 70명을 시내산으로 올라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라오라고 한 뒤에 2절에 보면 이 모든 사람들이 이 시내산으로 올라옵니다. 그런데 거기서 모세만 내게 가까이 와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모세만 가까이 오고 다른 사람들은 멀리서 하나님을 경배해라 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럼 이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요, 하나님이 꼭대기에 계시고 그곳으로 모세가 나가고 산 중턱에는 아론과 그리고 그의 자손들이 그리고 이스라엘의 장로 70명이 머물고 있고 산 밖에, 산 아래쪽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물고 있는 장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확하게 구별을 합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나오고, 그리고 이스라엘 장로와 아론과 아론의 제사장들은 그 중턱에 머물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물게 하는 이 단계적인 모습이 나타납니다. 사실 이 단계는 나중에 성막에서도 설명하겠지만 이 성막의 모형을 그대로 갖춘 장면들입니다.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으실 때도 하나님은 질서를 이야기하십니다. 질서를 세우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그냥 무조건적으로 모아놓으신 게 아니라 모세는 가까이 와라, 그리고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그리고 아론과 아론의 자손들은 중턱에 머무르고, 그리고 밑에는 백성들이 서 있어라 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의 질서를 세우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출애굽기를 계속 살펴보면서 우리가 계속적으로 나왔던 개념이 뭐냐면 이 질서라는 개념입니다. 영적인 질서라는 개념을 하나님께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여러분, 그 창조도 우리는 질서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무질서, 혼돈함 속에서 각각의 자리를 찾아가는 질서로서 하나님은 창조하십니다. 그리고 애굽에서 나올 때도 마찬가지였죠. 애굽에서 나올 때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나오게 하실 때 그 430년 동안 노예로 살았던 그 사람들 나오라 그러면 우르르 몰려 나오지 않겠습니까? 출애굽 때 우르르 몰려 나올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와 열을 맞추게 하시고 대열을 잡으십니다. 그리고 그 대열대로 군사처럼 그들을 그 자리에서 이끌어내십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갈 때도, 구름 기둥이 갈 때도 철저하게 질서를 세우시고 움직일 때도 질서를 세우십니다. 그리고 또한 오늘 본문의 언약을 맺을 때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철저하게 질서를 세우십니다. 여러분, 질서는 굉장히 영적인 개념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누가 위고 누가 아래고 이 질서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이런 질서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각각에 맞춰진 그 질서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질서를 이야기할 때 항상 하는 얘기가 뭐냐면, 내가 있어야 될 자리에 있어야 되고 내가 절대로 있지 말아야 될 자리는 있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해야 될 말을 하는 것이 질서고 절대로 하면 안 되는 말은 안 하는 게 질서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여기 서 있으라 그러면 여기에 서 있는 게 질서고, 하나님이 서 있지 말라 그러면 거기에 서 있지 않는 게 질서입니다. 그래서 이 질서는 사실 굉장히 영적인 개념입니다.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자리에 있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신 자리에 없으면 됩니다. 그게 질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주 쓰는 표현 중에, 그리고 우리가 막 누군가와 다투다가 쓰는 표현 중에 너 선 넘지 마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저만 합니까? <laughs> 저만 합니까? 너 선 넘지 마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 선 넘지 마라는 것도 사실은 내 영역으로 들어오지 마라는 거겠죠. 어느 정도의 선을 지키면서 있으라라는 거죠. 여러분, 이 선에 대해서 제일 많이 얘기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선을 제일 많이 얘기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처음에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하나님 또 선을 긋습니다. 어떤 선을 긋죠? 선악과는 먹지 말아라. 다 해도 되는데 선악과는 먹지 말아라. 이 선을 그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질서라는 개념은 굉장히 영적인 개념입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세우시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이 모세라는 중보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나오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며 그와 함께 이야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출애굽기를 계속 살펴보면서 하나님이 얘기하십니다. 백성들이 너를 지도자로 세우게 내가 만들겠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모세에게만 보여주시고 모세에게 하시는 음성들이 있습니다. 또 이스라엘 장로들과 아론과 제사장들에게 하시는 음성이 있고 백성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삶에 온전한 질서가 세워지기를 정말로 소망합니다. 그것이 축복입니다. 축복. 내가 해야 될 것을 할 수 있는 질서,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것은 안 하는 질서, 정말 해야 될 말을 하고 하지 말아야 될 말은 안 하고, 그리고 내가 있어야 될 자리를 알고 있지 말아야 될 자리를 알고, 절대로 머물면 안 되는 지역이 있고 절대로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지역이 있고, 이것이 우리의 삶에 세워지는 것이 질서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계는요, 하나님께서 이 질서를 만드십니다. 언약을 세우실 때도 모세를 나오라고 하시고 다 나오라고 하신 뒤에 그 나오라고 아론과 70인의 장로와 모세와 아론의 제사장들과 나오라고 한 뒤에 그 자리에서 모세만 내게로 다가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멀리 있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그들을 부르시고 이 질서를 세우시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우리 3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입니다. 시작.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매 그들이 한 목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아멘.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첫 번째는 그들을 부르신 뒤에, 부른 다음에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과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기 시작합니다. 백성들에게 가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하기 시작합니다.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율례를 모든 백성에게 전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여기서의 말씀이라는 것은 십계명을 이야기하는 거고, 율례라는 것은 19장부터 살펴봤던 세부 법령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정확하게 전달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음성이 이렇게 전해진다라는 것을 그동안 해왔던 모든 것, 그 말씀을 백성에게 전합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한 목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세웠던 언약에 대해서 모세를 통해 선포하시고, 이 모세를 통해 선포하시자 이 백성들이 해야 되는 게 있었습니다. 그게 무엇이었냐면 우리가 지키겠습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있어야 언약이 맺어집니다. 하나님이 모든 법령을 정하셨고, 하나님이 내가 너희에게 이렇게 해줄 거고, 내가 너희를 인도해 갈 거고, 그리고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될 거고, 너희는 나를 섬기며 나와 함께하는 백성이 될 거다 라는 것들, 그리고 세부적인 것들까지도 하나님 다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면 그들이 해야 되는 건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뜻에 따르겠습니다. 이 한마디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한마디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냥 동의가 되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억지로 계약을 맺는 게 아닙니다. 동의가 되지 않는데 하나님이 억지로 계약을 맺고, 야, 넌 가만히 있어, 내가 할 거야, 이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은 충분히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시고 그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나는 이런 관계를 너희와 맺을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그들은 그 말씀을 다 듣고 딱 하나 화답하고 동의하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 이 고백은요, 단순한 감정적인 고백이 아닙니다. 감정적으로 마음에 감동이 돼서 하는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철저한 순종과 모든 것을 따르겠다는 믿음의 결단입니다. 하나님은 그 결단을 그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뭐 그냥 감정적으로 내가 감정적으로 막 충만할 때 내가 하겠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세밀하게 하나님 다 설명하시고, 그리고 나서 여기에 너희가 어떻게 응답하겠느냐라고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이게 계약입니다. 계약. 하나님이 언약을 맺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 설명해 주셨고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이야기해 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답하게 됩니다. 어떻게 답했냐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겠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쉽게 표현하면 계약서에 사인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준행하겠습니다 라고 모든 백성들이 대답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두 번째 과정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과정입니다.
첫 번째는 그들을 부르셨고 두 번째는 설명한 후에 그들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4절부터 8절까지의 모든 본문에서는 이제 진짜 실제적인 언약을 맺으십니다. 우리 4절 5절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절 5절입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지파대로 12 기둥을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의 청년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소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하고. 아멘. 하나님께서 이제 본격적으로 제사를 지내게 하시면서 언약을 맺기 시작합니다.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들은 백성들이 동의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자 그 계약서가 서명이 된 것이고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중에 청년들에게 보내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합니다. 여러분, 번제라는 건 뭐죠? 죄인된 우리 인간이 하나님과 연결되는 이 제사가 번제입니다. 그래서 번제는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태우면서 번제를 드리는 것인데, 이 번제를 드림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하는 제사가 이 번제입니다. 하나님과 인간을 연결하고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여는 제사가 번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번제를 드리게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화목제를 드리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화목제는 원어적으로 보면 평화의 제물이다라고 이야기가 됩니다. 여러분, 번제를 드리겠다라는 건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가 회복이 되는 거고, 평화의 제물이라는 이 화목제는요, 특정한 부분은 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나머지는 참여한 모두가 함께 먹는 제사가 화목제입니다. 즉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가 되어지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한 형제자매라는 것을 보여주는 제사가 화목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번제는 수직적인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고, 화목제는 하나님과의 회복된 관계를 통해 공동체가 세워진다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6절에서 8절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눈으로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제는 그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린 그 제물의 피를 나누어 담고, 그리고 한 반 정도의 양푼을 담아서 반은 하나님의 제단에 뿌립니다. 먼저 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린 그 제물의 피를 가져다가 반은 하나님의 제단에 뿌립니다. 하나님의 제단에 뿌리고 그리고 반을 백성들에게 뿌려야 되는데 그 중간에 한 번 더 하나님께서는 언약서를 읽게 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피를 뿌린 다음에 다시 백성에게 가서 언약서를 읽게 하십니다. 너희가 이런 언약을 맺을 건데 다시 한번 너희가 고백해라. 진짜로 이 언약을 맺을 거냐? 라고 하나님께서 또다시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그러자 7절에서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이 고백이 다시 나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시 백성에게 그 제물의 피를 뿌리게 됩니다. 즉 하나님의 제단에 피를 뿌리고 제물을 드린 그 제물의 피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제단에 뿌리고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확인을 한 후에 백성들에게 피를 뿌립니다. 그러면서 언약이 맺어지는 것입니다. 이 언약은 제가 찾아보니까 몇 가지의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첫째는 피로 맺은 언약은요, 위반 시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이 피로 맺은 언약이라는 것은요, 이것을 위반했을 때 제물이 당한 고난을 당하겠다는 의미를 갖는다라고 얘기합니다. 또 두 번째는 피가 흘려진 이 제사는 속죄의 의미를 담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가 중요한데 이 세 번째 의미는 뭐냐면요, 하나님과 백성에게 모두 언약의 피가 뿌려짐으로 인해서 매우 긴밀한 관계가 되었음을 증명하는 방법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쉽게 표현해서 하나님의 제단에도 피가 뿌려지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피가 뿌려짐으로 인해서 피로 맺은 하나님의 언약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이 언약은 생명을 건 언약입니다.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될 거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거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이 언약으로 맺어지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이 우리가 이렇게 성경으로 읽으니까 이 마음이 시각적으로 다가오지는 않지만 저는 이 말씀을 상상하는데요, 그 위대한 하나님이 거하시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거하시면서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대로 하나님이 번개와 천둥과 이 모든 것으로도 하나님의 위엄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다 보여주시면서 사실 하나님이 한마디만 해도 사라질 백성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모든 것을 언약으로 맺으시면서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적인 장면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완전하게 하나님과 언약을 맺게 됩니다. 여러분, 일방적인 약속이 아닙니다. 넌 이렇게 해야 돼, 그런 일방적인 약속이 아니라 하나님이 충분히 설명하시고 그리고 이런 언약을 맺을 거다라고 얘기하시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동의함으로 인해서 쌍방이 맺어지는 언약이 이 언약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야 되고 하나님도 이 백성을 이끌어갈 책임이 세워집니다. 그래서 이 언약이 맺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위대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까지도 우리가 하나님의 선민이다 라고 말하는 근거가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우리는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이고 우리는 하나님과 계약한 민족이고 하나님이 우리 이 언약 가운데 함께 하셨다라는 것이 그들의 프라이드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좋지 않겠습니까? 굉장히 기쁨이 되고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맺으면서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고 언제나 이끌어 가시겠다라는 약속을 주십니다. 이제 완전한 언약이 맺혀지면서 가나안 땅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그 가나안 땅에서 모든 것을 정복하기까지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끌어 가시겠다라는 온전한 약속이 세워집니다. 이 약속이 세워지고 나서 이제 가나안으로 향하는 여정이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여정이 시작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여정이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참 위대한 언약이 오늘 본문에 나타난 것입니다. 그런데 한번 이렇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그럼 우리는요? <laughs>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여러분, 이스라엘과 하나님이 이런 어마어마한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엄청나죠? 그럼 우리는요? 하나님이 이스라엘만 선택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만 선택하셨습니까? 저는 마지막으로 이 얘기를 하고 마무리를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한번 이렇게 물어보겠습니다. 이 계약이, 이 언약이 끝까지 잘 지켜졌을까요? 잘 모르시겠죠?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이 언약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맺었던 이 언약이 파기됐었습니다. 어디서부터 파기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으면서 이 계약은 파기가 됩니다. 우리 예레미야 31장 32절 띄워주실 수 있나요? 네, 우리 같이 한 번만 읽어보도록. 31장 32절입니다. 예레미야 31장 32절입니다. 우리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31장 32절.
예레미야 31장 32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앞에 있습니다. 시작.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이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그들은 결국 언약을 깨뜨립니다. 우리가 다음 주부터 또 이 언약을 맺은 백성들의 삶을 살펴보겠지만 그들은 나중에 가서 이 언약을 깨뜨립니다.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새로운 언약의 체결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 새 언약은 어디서 이루어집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이루어지는 새 언약이 세워집니다. 우리 누가복음 22장 20절 띄워주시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아멘. 히브리서 9장 13절에서 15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피로 새 언약을 세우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새 언약의 핵심은요, 예수께서 모든 죄를 짊어지시며 그 모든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감당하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그분을 만남을 통해서 맺어진 언약입니다. 여러분, 그렇기에 이 언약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맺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우리는 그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되는 언약이 맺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언약을 맺게 됩니다. 엄청난 축복입니다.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가 맺어지고 하나님은 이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며 인도해 가십니다. 광야에서도 그들을 인도해 가시고 가나안 땅에서도 하나님은 끝까지 신실하게 그들과 함께하여 주십니다.
우리도 하나님과 올바른 언약을 맺고 있음을 기억하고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안에 세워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로 새 언약을 맺은 백성입니다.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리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시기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선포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